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월드 클래스의 공연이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쪽 왼쪽 와서 포즈, 자유 포즈. 안녕하세요. 자, 오른쪽 따라와. 뭐야? 좋다. 하트. 볼하트 할 줄 알아? 볼하트? 자, 중앙으로 가자. 자, 월드 클래스 포즈. 뭐? 아, 좋다. 손흥민 월클. 자, 왼쪽. 저정 뭐야? 자, 환하게 웃으면서 오른쪽. 자, 섹시하게. 섹시하면 다 이렇게 손을 <laughs> 입에 가는 거야. 자, 중앙. 자, 아까 뭐? 아빠 되고 아빠 포즈. 아, 곰? 곰 뭐야?
몸귀 뭐죠? 몸귀? 몸돌이. 이거.
어. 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비티에스 <laughs> 봉준호, <laughs> 손흥민, 그리고 김방언, 안지환.
조용하지 마. 변희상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 밖에 비가 한두 방울씩 오는데 감기 걸리지 마시고. 네, 그럼 또 바톤 계속, 계속되니까요. 그때 또 뵙고 아무쪼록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 <laughs> 가자! 안녕! 형은 할 일이 있지 않아?